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거룩하신 주여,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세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는 복되고 거룩한 삶 되게 하옵소서. 승리하는 영혼으로 주 앞에 서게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가 이백, 아, 삼백이십오 장 일 절 찬송 드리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가 함께 계시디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듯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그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시편 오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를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하는 것을 내 눈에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네, 오늘 시편 오십사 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갈 곳 없는 사람, 위기에 빠진 다윗의 상황을 통해서 어려움 가운데 처한 백성들, 하나님을 앞에 어떻게 세워질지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민족은 어려움 가운데도 좌절하지 않고 일어서는 민족성이 있습니다. 어, 그런 정신으로 잿더미 위에서 성공적인 삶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비해서 그런 악착같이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하는 근성들이 사라졌습니다. 극단적인 선택이나 어, 자포자기하는 심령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어려움 가운데 그 어려움을 벗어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데 막다른 곳에 더 이상 길이 없는 것 같으면 자포자기하는 경우가 많죠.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막다른 골목에서도 살 길이 있습니다. 막다른 골목을 올려다보면 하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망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이렇게 산상수훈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바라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만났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고 앞에는 홍해입니다. 양옆에는 산들이 있고요. 도망갈 길이 없어요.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찬송하죠. 시편 오십사 편 위기에 빠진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다윗의 그 상황과 어, 그 지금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게 되었는지 배경적인 것들을 살펴보기로 합니다. 함정에 빠진 다윗이죠. 표제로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오십사 편에는 어, 다윗의, 다윗의 마스길 하면서 십사람이 사울에게 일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 있는 곳에 숨어 있나이다 하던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왕에게 쫓겨 도망다니고 있어요. 직책과 재산과 부인과 모든 것을 빼앗기고 이제 도망갑니다. 어, 조금만 실수해도 다윗은 그대로 인생이 끝나버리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무조건 잘못했다고 빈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악한 자가 하라는 대로 하면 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그 길은 사는 길이 아니고 죽는 길입니다. 지금 다윗이 유대 광야 아굴라 굴에 숨어 있어요. 도망자입니다. 배고프고 추우고 비참합니다. 다윗을 쫓는 무리들이 함께 있습니다. 그알라 지역에 멀, 그 다윗이 있는 지역과 멀지 않은 곳에 그알라라는 지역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습니다. 곡식을 약탈하고 사람들을 괴롭게 합니다. 다윗은 십 사람, 그알라 사람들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못 본 척 할 수가 없었어요. 다른 사람들 같으면 지금 도망자인데 무슨 그 사람들 돕겠냐고 말합니다. 지금 당장 사울이 언제 쫓아올지 모르는 상황과 환경. 다윗이 움직이면 사울에게 노출됩니다. 그런데 다윗 계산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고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알라 사람을 구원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이해타산적이지 않다는 것은 그만큼 순수하고 그러한 순전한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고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을 사랑하셨습니다. 블레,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 그들을 쫓아내고요. 그알라 사람들을 구원했습니다. 그알라 사람들 고마워서 다윗에게 거할 집과 양식을 줍니다. 도망자의 삶 가운데 정말로 안정적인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러다가 문득 약간 두려운 마음이 생겨요. 사울왕이 이스라엘 전역을 돌아다니고 이웃, 이웃 나라까지 막 이렇게 쫓아다닐 때, 그럴 때 다윗을 이, 이곳에 없다고 맹세하게 한 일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다윗 자신을 사울왕에게 고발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사울이 쫓아오면 성이 포위되고 죽게 되는 고민에 빠져요. 조금 더 편안하게 지낼 것이냐, 도망칠 것이냐, 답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또 기도합니다. 이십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 그알라 사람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를 넘길 것이다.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내가 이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는데 나를 팔아먹나?
배신할 것이다. 그들을 믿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미 사울에게 밀고하기 위해서 몇 사람이 간 것 같아요. 절망적인 수, 순간과 환경 가운데 처하게 됩니다. 이런 배경을 가지고 시편 오십사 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말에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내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습니다. 셀라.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십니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을 악으로 갚으시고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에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그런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신앙을 저버리지 않고 주님 앞에 섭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나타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연약한 가운데 도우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자들에게 은혜 베푸시는 주여, 오늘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뜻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승리하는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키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붙잡고 말씀 가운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